네, 이번 시간에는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화면을 보시면 활성도면 탭에 드로잉 1이라고 나타나 있죠? 여러분들 지금 드로잉 1 또 도면을 하나 열어볼게요. 새 도면 만들기 ACAD ISO로 선택해서 확인하면 드로잉 2 또 하나 열어볼까요? ACAD ISO template 확인. 이렇게 새 도면을 두 개 더 만들었는데 드로잉 1, 드로잉 2, 드로잉 3, 즉 드로잉 1, 2, 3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으면 현재 도면이 저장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장이 필요한 상태인데요. 자, 드로잉 2랑 3는 일단 끄도록 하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저장이 필요한데 먼저 한 가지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다가 배우셨겠지만 윤곽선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REC하고 우리 전 시간에 엔터 하는 걸로 배웠죠. 근데 한번 REC하고 스페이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명령행에서 스페이스를 입력하면은 띄어쓰기가 아니라 엔터와 동일하게 기능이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눌러도 명령을 실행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REC 스페이스 0,0 594,420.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마우스 휠 두 번 눌러서 zoom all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면 윤곽선 A2 사이즈의 윤곽선이 그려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윤곽선을 그리고 나니까 지금 드로잉 1 옆에 별 표시가 하나 생겼죠? 이것을 설명해 드리려고 한 건데, 지금 이 별 표시는 현재 도면 상태가 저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지금 현재 드로잉 1 이 도면 파일을 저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속 접근 도구막대에 이 플로피 디스켓 아이콘을 누르면 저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내 문서에 메카피아라는 이름으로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메카피아 하고 저장하면은, 네, 여러분들 드로잉 1이 지금 현재 저장한 파일인 메카피아로 이름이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zoom all 했다가 zoom out 했다가 zoom in을 해볼까요? 그러면 여러분들 메카피아 옆에 다시 별 표시가 생겼죠? 뭐냐면 저장할 때는 zoom all 상태로 저장했는데 줌 아웃을 했더니 저장한 파일과 지금 현재 파일이 다르니까 또 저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표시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표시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AutoCAD에서 작업할 때는 수시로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10분, 20분 이렇게 작업을 한 것들이 저장을 하지 않아서 날아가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수시로 저장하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여러분들 Qsave 해보세요. 여러분들 Qsave하고 스페이스 하시면은 지금 현재 상태를 현재 저장한 파일 이름으로 이렇게 계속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Qsave를 자주 눌러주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여러분들 작업 중에 플로피 디스크를 한 번씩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컨트롤 S 한 번씩 눌러주셔도 됩니다.